이 효과들을 다들 좀 느끼셨으면 좋겠는데.
진짜 이거 효과 너무
오!
맞았어? 와!
200이야.
레전드! 와! 와! 와, 대박!
자, 저희가 이제 한 2달 좀 넘게 준비도 하고 뭐 영상도 몇 번 촬영을 하고 했는데 그동안 사실 연습은 거의 안 하시고 라운드만 열심히 다니셔서 사실 큰 변화가 없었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근데 그래도 라운드에서 좀 스코어도 좋았고 우리가 목표가 80대였는데 90타를 한번 치신 적이 있다고.
맞아요. 일본 갔다가 약간 좀 이제 채 바꾼 첫날에 90개를 딱 쳤었는데, 근데 그 뒤로 그래도 제가 변화가 좀 생긴 게 뭔가 프로님한테 배운 거를 좀 계속 뭔가 쓰려고 하다 보니까 좀 실전에서도 이게 쓰일 때가 되게 많았어요.
네네네.
그래서 그게 몸에 많이 익어서 비거리도 일단 진짜 많이 늘었고, 그래서 뭔가 전 프로님한테 많이 배운 게 그 코스를 공략하는 방법이라든지 좀 숏 게임을 플레이하는 이런 걸 진짜 많이 배워서 뭔가 제 생각에는 조금만 더 있으면 89개 정도.
자신 있게 얘기하셔도 돼요. 우리 어쨌든 닷에서 90타도 쳤으니까 곧 80대도 칠 수 있는 날이 오기는 오겠죠?
네, 맞아요. 네, 저는 코스 난이도 한 10점 만점에 5점 정도 가면은 가능할 것 같긴 한데.
오, 그럼 굉장히 후하게 주시네요. 전 한 2 정도 생각했는데 <laughs> 스크린은 따지면 별 한 개 한 개 정도. 어쨌든 네, 맞아요.
근데 가능할 것 같아요. 조금 더 하면?
요즘에 진짜 많이 늘었고 해서 오늘은 드라이버 샤프트도 바꾼 기념으로 드라이버 좀 스윙 궤도랑 이런 것들을 좀 점검을 해볼 거예요.
네.
그리고 거리가 어느 정도 늘었는지, 사실 처음에 왔을 때 뭐 영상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저희가 드라이버로 한 150m 정도 나갔었잖아요.
중요한 건 공을 못 맞췄어요.
맞아요.
그때는 진짜.
근데 요즘에는 거리도 사실 요즘에 나가면 좀 많이 나간다는 얘기 많이 듣잖아요.
맞아요. 와, 막 저 진짜 기분 좋을 때가 막 이제 그 클럽 선택해 주실 때 캐디님들이 이제 거리 좀 나시니까 약간 이걸로 치실게요. 약간 이럴 때랑, 그리고 좀 거리 먼저, 아, 그러니까 거리 나시니까 조금 이따 치실게요. 이런 말 들을 때 조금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맞아요. 그 모습도 좀 보여드리고, 드라이버가 우리가 계속 어쨌든 막 훅도 났다가 슬라이스도 났다 하면서 방향을 못 잡았던 거를 오늘은 좀 그걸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와! 근데 밸런스가
오!
레전드.
레전드.
오.
진짜 많이 좋아졌다.
근데 왜 클럽 스피드가 저것밖에 안 나와요?
진짜 카메라 꺼졌을 때랑 켜졌을 때랑 좀 달라요.
그래서
예, 진짜로, 실제로 차이가 나요.
아, 근데 필드 나가도 그렇죠.
맞아요.
아, 연습할 때는 100으로 때리는데 필드 나가면 약간 7, 80으로 되는 이유가 약간 사람의 몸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 거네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제 아마추어 분들한테도 항상 엄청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연습장에서 잘 돼요.
아,
그렇다고 필드에서 잘 되는 건 아니라는 사실을 좀 알고 치셨으면 좋겠어요.
아, 맞아.
연습장에서 잘 된 거에 한 5, 60% 정도만 나와줘도 충분히 잘하고 있는 거니까 그거를 너무 위축되거나 할 필요 없습니다.
아, 네. 저 너무 좋아요.
잘하고 있어요, 지금.
진짜 많이 늘었어.
아, 엄청 늘었죠.
왜일까요?
일단 휘둘러지는 게 많이 좋아졌고, 그리고 우리가 알게 모르게 필드에서도 진짜 공중 빈스윙을 엄청 많이 하잖아요.
네.
그게 휘둘러지는데 도움을 진짜 많이 줘요.
아, 근데 진짜 맞는 게 범위가 내 루틴 제일 잘 알지. 근데 저는 공이 좀 뽕샷이 난다 하면 무조건 저 휘두르기 공중하거든요. 그러면 잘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휘둘러줘서.
진짜 좋은 거예요.
너무 큰 도움이 돼. 그래서 어머님한테도 그 전파시키고 왔잖아요.
다른 프로들을 비판하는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되게 골프장에 있는 프로들은 약간 뭔가 멀리 치는 법, 뭐 잘 그냥 뭐 아이언 치는 법, 뭔가 치는 법을 알려주는데 형은 뭔가 골프를 치는 법을 그냥 골프를 알려준다 해야 되나?
맞아. 이 운동에 대한 거를 알려주는 것 같아.
저희 그 얘기 진짜 많이 했어요. 근데 프로님이랑 진짜 필드 갔다 오고 나서 타수가 진짜 막 10타가 주니까 저는 거기서 너무 느끼는 게 막 진짜 정말로 제가 골프 치려고 하잖아요.
음, 맞아. 음,
그러면 프로님 목소리가 <laughs> 귀에 그 클럽 왜 잡은 거예요?
어,
맞아.
<laughs> 뭔지 알지?
탑에서 오른손으로 던져야 돼요. 오른손 검지로.
응.
요 두 번째 손가락으로.
네.
오, 좋다.
어! 어!
좋아요.
숨 참았어요.
이제 편하게 170 이상은 가네요, 계속.
와우.
우리 진짜 많이.
사실 지금도 드라이버가 조금 이렇게 아우디는 아니지만 상체가 이렇게 나가면서 맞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더 충분히 못 가는 거예요.
아.
어드레스 한번 해보면 드라이버는 올라갔다가 임팩트가 이렇게 탁 맞잖아요.
네. 네.
그리고 임팩트 이후에 온몸이 이렇게 쫙 펴져요.
아, 이렇게. 네.
그래서 이게 내 몸이 최대한 오른쪽으로 한번 누워보세요. 아니, 오른쪽.
아.
그렇죠. 이렇게 되어 있어야 임팩트에 가까워져요. 그래서 드라이버 이미지는 올라갔다 체중이 오른발 쪽에서 맞아야 돼.
아.
그렇게 맞아야 돼요.
아, 이게
근데 이게 대부분이 사람들이 공이 왼쪽에 있으니까 올라갔다가 이렇게 들이대요.
맞아요. 치려고. 맞아, 맞아요.
이러면 멀리도 안 가는데 삐뚤어 가요.
아, 여기서?
그렇죠. 그렇게. 그걸 꽤 심하게 해서 처음에는 뒷땅을 일부러 내보는 것도 좀 좋아요.
네.
좋다, 좋다.
와, 지금 빨라.
그래서 이게 평상시에 다른 그 이미지로 설명하면 어떤 거냐면 뭐 머리를 잡아둬라, 체중을 오른발에 둬라, 뭐 오른다리를 떼지 말아라, 치고 돌아라, 이거랑 같은 얘기예요.
네. 아,
최대한 체중이 오른쪽에 있다 생각하고,
네. 검지로.
네.
아, 그래도 시도는 했어요.
시도는 좋았어요. 네, 정타가 아니라서 그렇지. 그래서 지금 저기 저 화면에 보면은 확실히 지금 저 오른쪽 위에 있는 어택 앵글이 플러스로 바뀌었죠.
네. 네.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쳐야 힘 전달도 잘 되고 탄도도 잘 뜨고
잘못 맞았는데도 저만큼이.
가죠.
네.
네, 그리고 방향도 생각보다 똑바로 가요.
그럼 저 너무 궁금한 게, 그러면 드라이버만 이렇게 하고 나머지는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네.
얘만 무조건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네, 그게 왜 그러냐면 드라이버만 공이 떠 있어서요. 그러니까 오로지 파워만 놓고 보면 뭐 우드나 유틸리티, 롱아이언 같은 것도 그렇게 뒤에서 쳐도 돼요.
아.
공을 정확히 맞출 수 있다면 그렇게 해도 되는데 그게 바닥에 있는 공은 아무래도 뒷땅이 좀 맞을 수 있잖아요. 퍼올리려고 하다 보면.
아.
그래서 드라이버에만 좀 특별히 더 신경을 쓰고 그걸 이제 몸에 드라이버에 적응을 시켜 놓잖아요.
네.
그럼 <laughs> 드라이버에 적응을 시켜 놓으면 우드, 유틸리티, 롱아이언 칠 때도 적용이 돼요.
드라이버. 그러면 또 궁금한 거. 그러면 이제 파3 같은 데서 쇼티 꽂아놓고 공을 칠 때 있잖아요. 아이언이나 유틸이나 우드 칠 때는, 그러면 그럴 땐 스윙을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해도 돼요.
아, 그러니까 공중에만 떠 있으면 상관없는 거예요?
그렇죠. 왜냐면 내가 약간 최저점이 공보다 뒤에 형성돼도 떠 있으면 땅을 안 치고 얼마든지 공을 맞출 수 있잖아요.
아.
그게 이제 멀리 가기엔 최적화된 거예요.
아.
단 그게 이제 뭐 너무 클럽이 짧아져서 막 9번 뭐 피칭 웨지로 가면 떠서 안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걔네들은 해당 사항이 없고, 좀 긴 클럽, 그렇죠.
불안해서. 아, 떠야 되는 채들.
좀 긴 클럽들은 그렇게 치면 훨씬 멀리 그리고 편하게 가요.
진짜 골프 어렵다. 그렇게 된다면 진짜,
근데 돼요. 나중에는 채를 잡으면 내가 어떤 공을 쳐야지, 어떤 이미지로 보내야지 하면 몸이 알아서 반응해요.
그러고 싶은데.
반응해요.
근데 프로님한테는 배우면 이럴 때 지금 이렇게 촬영할 때는 막 안 되는 느낌이거든요. 근데 필드를 나가면 몸이 약간 알아서 해주는 느낌이 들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 그걸 우리가 준비하는 거니까.
맞아요.
사실 이게 저도 맨날 유튜브를 이제 한지 전 이제 횟수로도 한 5년 차 되거든요. 이게 맨날 그 고민을 해요. 아, 좀 잘 된 거 올려야 되나? 좀 그런 것만 해서 올려야 되나? 솔직히 그 고민 엄청 많이 하거든요.
아, 근데 맞아요. 실수한 거 다 나오던데요.
근데
<laughs>
그렇게만 하기에는 현실감이 너무 떨어지는 것 같아요. 왜냐면 대부분의 아마추어 골퍼들이 사실 우리가 카메라 앞에서 치는 모습하고 크게 다르지 않은데 너무 잘하는 것만 보여주니까, 물론 그렇게 하면 아까 우리 연습장에서도 처음에 쳤을 때 막 200m 넘게 가고 한 거를 만약에 촬영했다면 그런 것만 나가면 사람들은 훨씬 감동적이겠지만 좋지 않은 것 같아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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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저가 그렇게 좀 많이 봐가지고 아, 나는 왜 이렇지? 맨날 이렇게 좀 자책을 엄청 많이 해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네.
다 이 아마추어 여자 골퍼는 이만큼 치고 이렇게 멀리 가고 하는데 왜 나는 이것밖에 못 가지? 이렇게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제 진짜 친구 중에도 그 친구의 친구가 엄청 유명한 골프 인플루언서예요.
네, 네, 네.
그래서 막 드라이버 치면 200 몇십 미터씩 가요. 220, 30미터씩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친구를 보고 왜 본인은 그렇게 안 되냐고 해요. 근데 이 사람은 이만큼 보내기 위해서 웨이트 트레이닝도 따로 하고 막 연습 따로 해 5시간, 6시간씩 하니까 그렇게 되는 거고.
맞아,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어쨌든 이 그 친구의 친구는 직업이 이제 어떻게 보면 골프 프로는 아니지만 골퍼가 된 거죠, 진짜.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네.
그러니까 그런 거지 그렇지 않으면 어려워요.
맞아요. 맞아요.
너무 환상 속에 살고 있어요, 사람들이.
맞아요. 저 또한 그래요.
네, 그러지 않아도 되는데.
맞아. 연습을 하고 일단은 저거를 해야 되는데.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약간 프로님한테 배우고 엄청나게 이게 많이 약간 평준화를 진짜 많이 좀 낮춰가지고 그래서 좀 잘 되는 것 같기도 해요. 필드 나갔을 때 기대를 안 해서.
맞아요.
막 그리고 하연이도 사실 저한테 제가 막, 아, 짧았다 막 이러면 누나 기준이 너무 높아. 잘한 거야. 이렇게 말해줘서 그게 엄청 큰 도움이 돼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로.
진짜 너무 도움이에요. 아, 근데 이거는 내가 기대를.
최대한 오른쪽에 놓고.
네.
오케이, 좋다. 갑자기 잘 갈 것 같은 느낌. 오! 좋아요, 좋아요.
근데 오른쪽 갔어요. 근데 스윙이
그래도 좋아요. 스윙도 너무 좋고 우리가 하려고 한 대로 잘 나왔고, 사실 토탈 거리는 저렇게 보면 별로 멀리 가지 않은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사실 캐리 거리가 거의 160m 가까이 갔잖아요.
네.
이미 저게 예전 우리 거리보다 훨씬 멀리 간 거예요. 네.
네, 네. 헉! 근데 느낌이 진짜 이런 느낌이었어요.
네.
뒤에서 때리는 느낌.
멀리 치려면 오른 팔을 더 써야 돼요.
네.
접었던 걸 팍팍 펴줘야 돼요. 네.
아, 네.
이 효과들을 다들 좀 느끼셨으면 좋겠는데.
진짜 이거 효과 너무 아이언이 특히 저는 되게 느껴져요, 그게.
맞아요.
아이언 top ball 날 때 이거 던지게 하면 엄청 이게 잘 휘둘러지는 느낌이라서 잘 맞아요, 진짜.
그렇죠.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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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케이. 자신 있게 오른팔을 더 써야 돼요.
네.
좋아요. 일부러 toe에. 오!
와, 아까워!
와,
방향도 완전 똑바로 갔고.
미쳤다.
아,
와,
좋아요.
사람들이 이래서 다 주작이라 그러는구나.
맞아요. 네.
저번에 내 영상이 딱 그런 느낌이었잖아.
맞아.
네, 네.
아, 진짜 너무 슬픈데요, 저.
좋아요.
아, 너무 아까워.
미쳤다.
진짜 잘했어요, 느낌이.
잘했어요.
제 느낌이 뭔가.
이거 우리가 아까 이 촬영하기 전에 200이 가서 그렇지 이거 원래 거리보다 지금 40m 는
알지, 나도.
아, 맞아요.
거예요.
맞아. 160 가다가.
근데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 150 가던 사람이 40m면 어쨌든 간에 30% 는 거예요. 비거리가. 어마어마한 발전이에요.
배우리 프로님한테 배워서 그런가? <laughs>
와,
와, 갈 것 같은데 이거?
아, 근데 이거 열렸을 것 같아요.
좋다. 좋아요.
아,
그래도 아주 좋은 스윙.
아까워.
제가 좀 이거 스튜디오 찍는 거는 거의 한 달 만에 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분명히 그때 촬영할 때 제 기억으로는 170 넘어서 막 환호성 지르고 막 이랬었거든요.
맞아.
170에서 끝냈어.
맞아, 맞아.
오늘의 샷 이러고.
맞아, 맞아.
근데 이제 170 가면 아쉬워하는 거 보니까 뭔가
그게
주작 같긴 하다.
안 믿긴다.
사람의 욕심이 끝이 없지. 잡아보세요.
아이.
가게 해드릴게요.
네.
더 지치기 전에 헤드가 먼저 가야 돼요.
네. 맞아, 이걸 내가 아는데.
근데 지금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세게 치려고 하면은 그 동작이 많이 나와요. 헤드를 더 보내야 된다. 오!
맞았어?
와!
와!
또 200이야.
레전드!
와.
와! 와! 와, 대박!